최약수법에서 사용할 BGLB 배지 제조를 위해 필요량 계량합니다. BGLB 배지와 증류수를 교반기를 이용하여 섞은 후 고압증기 멸균기에서 121도 15분 멸균합니다. BGLB 배지가 식으면 삼각 플라스크의 입구를 화염 멸균하고 멸균 캡튜브에 10ml씩 분주합니다. BGLB 배지를 분주한 캡튜브에 화염 멸균한 핀셋을 이용하여 멸균된 두람관 1개를 넣어줍니다. 두람관에 들어간 기포는 캡튜브를 기울여 없애줍니다. 시료 25g을 계량하여 멸균백에 넣어줍니다. 삼각 플라스크의 입구는 화염 멸균하고 시료가 든 멸균백에 멸균 생리식염수를 넣어줍니다. 스토마커를 이용하여 고속으로 균질화합니다. 균질화한 시료를 시험 용액으로 하여 10배 단계 희석법으로 3단계 이상 희석합니다. 접종 전후 vortexing하고 접종 시에는 1회 pipetting하여 pipette tip에 남은 균이 없도록 합니다. 필요한 희석 배수까지 희석합니다.
10배 희석액 1ml를 10ml BGLB 배지 3개에 각각 접종합니다. 100배 희석액 1ml를 10ml BGLB 배지 3개에 각각 접종합니다. 1000배 희석액 1ml를 10ml BGLB 배지 3개에 각각 접종합니다. 시험용액을 가하지 않은 동일 희석액을 대조 시험액으로 하여 시험 조작의 무균 여부를 확인합니다. 35에서 37도 배양기에서 48 플러스 마이너스 3시간 배양합니다.